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서 느낀 게 참 많은데, 사실 가기 전에는 예배에 대한 기대보다는 노는 것에 대한 기대가 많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가는 거니까 이제 기대도 많이 되고 여러 관광지랑 대학교를 보고 여러 문화도 보고 가서 놀기도 하고 예배도 드렸는데 여러 번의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가 더 중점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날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관광보다는 예배에 대해서 더 중점을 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목요일 날 저녁에 이제 마지막 예배 때 제가 특히 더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약간 예수님이 제 마음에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기도하다가 한국에 와서 이제 일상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에는 그냥 찬양이 좋아서 부르고 했는데 이제는 뭐 찬양 들을 때도 가사가 더 들리고 그다음에 제 행동 하나하나를 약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갖고 이제 비전 트립에 가게 돼서 약간 감사한 마음이 더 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은혜를 갈망하고 이제 하나님을 갈망하다 보면은 그렇게 이제 기도를 계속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제 응답을 해주신다는 것. 그래서 저희가 기도를 하면은 이제 하나님은 언젠가는 응답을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